그래서 지금 이 라그란데 청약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해본다고 한다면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봐보면은 이제 어제도 많은 의견들을 내고 했는데, 부탈은 이제 추가 의견으로 하락론자 입장에서라고 하면서 얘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기회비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분석적으로 좀 얘기를 좀 한 상황이고, 저도 지금 제가 어제 민들레님한테도 얘기를 해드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 다들 또 이제 갠톡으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민들레님한테 의견 주셨냐? 어떻게 주셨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청약 제도의 방법을 활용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약 조문에서 청약이 되면은 재당첨이 안 되는 상황인데 재당첨이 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고려를 해서 의사결정에 참고를 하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거가 있냐라고 했었을 때도 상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는데, 지금 방법은 이게 좋기도 하면서도 걱정되는 상황인 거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게 또 좋은 기회가 됩니다. 당첨이 안 돼 보면은 알 수가 없는 건데 당첨이 됐기 때문에 방법을 또 한번 알아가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도 이런 고민에 참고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방법 중에 하나인 청약 공급에 관한 규칙, 당첨자 명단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고려를 좀 해보시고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분명하게 좀 제가 봤을 때는 민들레님 여건상에는 컨디션이 이 위치가 그렇게 또 딱 맞는 위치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여기보다 조금 더 괜찮은 곳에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의견도 좀 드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자기한테 맞는 거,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제도 임장 끝나고 울수님하고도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울수님은 라그란데를 넣지는 않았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그게 감당이 될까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감당하는 범주 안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청약을 넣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 얘기는 어제 한 거가 아니라 지난번에 푸임 때 이제 얘기를 이제 하면서 했던 건데 제가 잘했다고 했습니다. 분명한 거는 자기가 투자의 기준이 명확하게 서야 되고 거기에 부합하지 않으면 절대 공짜라고 양잿물을 갖고 오면 안 됩니다. 공짜 양잿물은 내가 필요 없으면 그냥 양잿물일 뿐이에요. 심지어 그 잘못 마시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자기 기준을 좀 한번을 세워보고 다져보고 하는 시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제 큰 의미 없이 축하해요 라고 얘기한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넘어갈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당첨이 됐어, 1층이 됐어 이랬을 때 내가 이거 그냥 넣었다라고 하면은 포기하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조금이라도 어느 정도의 의사를 갖고 했다 그러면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게 맞습니다. 자금 조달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이 자금 조달을 하는 데 있어서 이거를 매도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팔 것인가? 내가 들어가서 살 것인가? 전세를 놓을 것인가? 매도를 한다면 언제쯤 매도를 할 것인가? 오늘 퀴즈하고도 연관성이 높죠. 이게 청약이 당첨이 됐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실거주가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이 투자를 할 수 있는 컨디션이라고 하면 투자를 또 하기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고려를 했을 때는 한 번쯤은 냉정하게 생각을 타산지석 삼아서 다른 사람이 당첨이 된 거지만은 내가 당첨이 된 것처럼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한번 보시면은 위치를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각인을 시키는 차원에서 여기 이렇게 회계역 지나서 외대역 앞에 지금 이쪽 라인들이 이문휘경 재개발 때문에 여기 휘경 자이 디센시아도 여기 2025년 6월 예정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문 아이파크 자이도 2025년 7월, 그 다음에 래미안 라그란데 2025년 1월 이렇게 입주가 예정인 단지들이 있습니다. 이게 래미안 라그란데가 먼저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거를 청약을 했고 최근에 이게 청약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던 거죠. 위치를 이렇게 봐보시면은 중간에 대학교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대학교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입지에 대해서 내가 당첨이 안 됐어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